소감 발표하는 순간까지도 네, 유튜버의 열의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무명 가수 박옥입니다. 유튜브는 청옥산지기 꼭 기억해 주세요. 청옥산지기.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줘요. <laughs> 저는 동물을 엄청 좋아해요. 사랑하고. 근데 이제 우리 집에 한우 한 200마리, 고양이 7마리, 그 다음 멍멍이 2마리. 얘네들이 내 눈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거를 직접 느낄 때 그 소감이 진짜 진실이고 장난이 아니에요. 그런 거를 진실적으로 찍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배운 지 우리 얼마 됐죠? 구독자가 200명이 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막 댓글이 막 올라오면서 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참 선생님들 너무 고맙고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요. 선생님 나 이거 모르겠습니다. 가르쳐 주세요. 선생님 어느 때라도 대답하고 답을 주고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 꼬마 선생님도 참 너무 고맙고, 예. 근데 저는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솔직히 우울증이 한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은 밤에 막 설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막 이루어지지 않고 막 그저 소박 그저 다람쥐 쳇바퀴. 예? 근데 그거 출근하면은 이외 문화적인 생활이 없잖아요. 근데 유튜브를 탁 시작하고 나니까 와, 내가 완전 주인공이죠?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저는 꼭 성공할 거예요. 평창을 대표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약 경우에 청옥산지기를 안 찍어주시면은 저기 사과 드시지 마세요. <laughs> 사과 주스 사과 왔거든요. 예. 일단 감사하고요. 진짜 진짜 감사한 거는 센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이런 기회를 주셔서. 예, 그리고 앞으로 제가 노래 연습도 많이 해서 진짜의 가수의 모습을 살짝 살짝 보여드릴 날이 있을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말 너무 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고성 공현진 항이라고 합니다. 밤이라서 이 멋진 풍경이 잘 안 보이는데 세상에 바위가 너무 멋있어요. 멋있는데 저도 확실하게는 안 보이는데 와, 이렇게 재밌게 삽니다. 제가 망을 3개 던졌는데 모르겠어요. 잡히면 잡히고 일단 즐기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밤바다는 안 보이네요. 도루묵 잡으려 이래 많은 사람들이 모였네요.
대영일이가.
밤 11시 반인데도 엄청 많은 사람들이 도루묵 잡으러 왔네요. 저는 추워갖고 파카 2개나 입었답니다. 고성의 밤바다. 이쪽으로는 진짜 바위가 너무 멋있는데 밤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 이거 던질 때 어떻게 던지면 좋아요? 이렇게 쥐고 던져요. 이렇게.
여기서는 걸릴걸.
에?
아, 저쪽까지 던져야 돼.
어디까지?
여가 얕아요. 여기 던지려면 차라리 밑에다 내리든가.
아, 여기에다가.
네. 그냥 저쪽에서 걸리면은 나중에 걸려야 돼.
아, 그럼 여기까지 던지는 건 어땠어요?
저 밑에도 걸리면 돼. 잘 던져야 돼.
아,
저 망이 걸릴 거야, 하나.
어디, 어디?
여기 앞에.
아, 그렇구나.
그런 식으로 걸린다고.
아, 그래.
못 끼네.
아, 저것도 걸려서 못 꺼냈구나.
여기서 걸려갖고 못 꺼냈잖아.
아,
그럼 여기다 던져라.
그럼,
도끼 하나 끊어요. 예?
그래요?
저기서 끊어졌는데 지금 일로
어.
여기다 넣어봐.
선생님, 여기다 넣으면 안 돼요? 여기다가? <laughs>
저 밑에다 넣어봐.
아니, 지금 여기다 넣을까요? 어디다 넣을까요? 넣은 분이 알잖아. 후라시를 한번 붙여봐요. 거기다 아저씨 하나 넣었어요. 한 번 나온 것이 대박입니다. 여장부의 도루묵 사냥 오늘 한 방에 이렇게 나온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납니다.